곳에서 불길한 기척이 느껴져요.
저번 루시 육성 일 화에 이어서 시작은 사냥꾼의 밤 지역 클리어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렵긴 했지만 무사히 메인 퀘스트를 다 끝냈고요. 이제 부산으로 갈 수 있게 됐네요. 드디어 부산을 입성했습니다. 복귀 전에 여기서 정말 많은 노가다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 루시도 그럴 것 같아서 벌써부터 좀 긴장이 되네요. 로커스트 모듈 그리고 쉴드, 아, 언제 다시 만드냐?
부산에 대요 감옥 아 이게
물론 그 전에 루시가 해결사 전직을 해버렸습니다. 태스크포스급인 검은손 전직 전에 특수요원급의 전직인데요. 정말 재밌는 스킬들을 많이 배웠습니다. 첫 번째, 노래하는 아루루라는 스킬인데요. 사용하면 약간의 후delay가 있지만 강력한 데미지를 주는 장판을 깔아주는 스킬입니다. 이거 후속타도 있더라고요. 두 번째, 불굴의 안호라는 스킬인데요. 이건 들고 있는 관을 휘두르는 스킬인 것 같은데 아, 이것도 데미지가 상당합니다. 타격감도 은근 좋아요. 세 번째, 결정기 우르크의 처형자라는 스킬입니다. 이거 정말 마음에 드는 스킬인데요. delay가 좀 있지만 화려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저 입이 씹듯이 몹을 때리는 게 참 마음에 듭니다. 마지막으로 뛰어노는 구갈 안나라는 스킬인데요. 뭔가 카트라이더를 하는 느낌을 주는 스킬입니다. 지금까지 없었던 컨셉의 스킬이라서 정말 재밌네요. 다시 부산으로 돌아와서 해결사 전직 때문에 좋은 스킬을 얻었기 때문인지 매우 수월하게 진행했습니다. 이대로라면 센텀시티까지도 가볼 수 있겠는데요.
편히 쉬다 가게나.
부산을 진행하던 중에 팔십오 레벨을 달성해서 검은손 퀘스트를 연무극장에서 진행하기 위해 왔습니다.
난 제군들의 편이니까.
재료 던전을 총 오 일 동안 돌아야 되는데 아, 전직 기간을 좀 단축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연무극장도 왔으니 연무극장 이면도 입장해야겠죠? 본격적으로 파리왕 퀘스트들도 깨고 트리거 슬롯도 열어주면서 나중에 레이드를 위한 초석을 한번 세워볼게요. 연무극장 이면에서 재료방을 돌면서 퀘스트를 진행했고요. 보스로는 서피드, 데르마토비아, 마지막으로 무스카까지 잡으면서 결국 파리왕 재료던과 보스방을 전부 퀘스트 완료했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돈을 많이 벌어서 스펙업과 코디템을 한번 사야겠죠? 파리왕 재료던전에 이어서 부산도 마지막 보스를 잡으면서 퀘스트를 전부 완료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센텀시티로 가보겠네요. 일단 센텀시티로 가기 전에 고룡 유적지를 안내해줘가지고 일단 맵만 뚫어놨고요. 드디어 고룡 유적지에 이어서 센텀시티로 도착했습니다. 센텀시티가 나오기 전에 접었던 저로서는 이번이 처음인데요. 빨리 루시를 키워서 오메가 나이트 컨텐츠도 해보고 싶고 뭔가 새로운 컨텐츠에 대한 기대가 너무나 됩니다.
센텀시티에 와서 퀘스트 보상으로 블러디메리 쉴드 세트를 받았는데요. 복귀 보상으로 받은 백귀야행 세트보다 훨씬 좋아서 어, 교체했습니다. 이제 종전이 약 이백만에 가깝네요. 근데 이렇게 장비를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역시 부산템과 파리왕 트리거 등을 안 맞춰서 그런지 아, 진행하는데 상당한 무리가 와가지고 센텀시티 스토리는 뒤로 미루는 걸 선택했습니다. 일단 강해져야 될 것 같아요. 센텀시티 이후에 플레인게이트 대정화 지역으로 가서 재료 던전을 돌았고요. 보스인 틴달로스와 하르파스,
저는 계속 싸울 저는 계속 싸울 거예요.
요드,
저는 계속 싸울 거예요.
니토크리스,
마법소녀 루시 등장!
이어서 연속정화작전도 진행했습니다. 확실히 연속정화작전은 보스들의 피통이 많아서 조금은 난이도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도 클리어는 했습니다. 연속정화작전 다음에는 오염지역 레플리카도 도전해서 클리어해봤네요. 예전엔 어려웠는데 요즘 신캐는 참 <laughs> 강하네요. 레플리카 다음에는 오염지옥을 돌아봤는데요. 파티가 안 모여서 혹시 솔플로 될까? 싶어서 간 건데 진짜 솔플 해버렸습니다. 지금 보이는 장면 이후로 아마 칠 분? 팔 분 걸렸던 것 같아요. 이거 너프 당했나? 기어 레벨이 충분해서인지 오염위상의 수원 던전도 돌아봤습니다. 아직 바다까지는 아니더라도 수원 정도는 돌 수 있더라고요. 이걸로 바다 쉴드 세트나 맞춰줘야겠습니다. 오늘 루시 육성 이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에는 검은손 전직과 함께 좀 더 성장한 캐릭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필이었습니다.